도로를 지나다 보면 가끔 검은 매연을 심하게 뿜어대는 자동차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가솔린 차량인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가 디젤 차들인데요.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디젤 차량이 가솔린 차량보다 친환경적이다 라고 말이죠. 검은 매연을 뿜어대는데 친환경이라니 조금은 이질감이 들지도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사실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류가 화석연료를 사용하면서 본격적으로 산업화를 이루기 시작했고 세상은 더 살기 편해졌습니다. 살기 좋아졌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은 것은 이로 인해서 환경은 더 악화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대기 중에 온실가스가 태양에너지를 가두며 지구온난화를 일으킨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이를 저지하기 위해 이산화탄소 배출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자동차 업계 또한 이를 피해갈 수 없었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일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시작으로 1997년 유럽에서는 알파로메오가 최초의 양산 common rail 디젤 자동차 156을 출시하게 됩니다. 기술의 발전 덕택으로 연료를 고압으로 유지하고 분사할 수 있는 common rail 방식이 원래 디젤 엔진에 사용되는 인젝션 펌프 방식에 비해 출력 증가와 매연 배출량 감소 효과를 입증하면서 클린 디젤의 가능성을 보게 되는데요. 배기가스 후처리 장치까지 장착해 매연을 더 줄이는데 상당한 효과를 얻자 클린 디젤은 탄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물론 common rail 방식이 만능은 아니었습니다. 연료 탱크 내에 수분이 축적되거나 저품질의 경유를 사용할 경우 엔진의 고장으로 이어졌고 질소 산화물의 생성이 늘어났습니다. 이 때문에 EGR이나 SCR 등 오염물질 저감 장치가 중요해지면서 관리해야 하는 부품은 늘어나게 되죠. 이런 사실은 유럽의 엔진오일 규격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API가 오래전부터 규격을 정해왔던 것과는 달리 유럽은 1991년이 돼서야 유럽자동차 제조사협회 ACEA가 설립되었고 단순히 API처럼 가솔린과 디젤로만 나눈 것이 아닌 디젤의 카테고리를 더 세분화하여 구분하였는데요. 특히나 배출가스 감소를 위한 DPF를 장착한 차량들은 DPF의 성능과 내구성을 손상하는 첨가물인 SAPS의 함유량을 줄인 엔진오일이 필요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ACEA의 C2나 C3 규격을 가진 엔진오일들이 그 예로 볼 수 있겠네요. 반면 동년도 북미 시장과 함께 승용차의 디젤 엔진 사용에 거부감을 가진 일본에서는 도요타가 최초의 양산 하이브리드 자동차 프리우스를 출시하면서 하이브리드 기술 부분에 힘을 주게 되는데요. 국내에서는 어느 한쪽 라인을 타는 것이 아닌 디젤과 하이브리드를 모두 수용하게 됩니다. 디젤 자동차의 친환경 효과를 확인한 유럽에서는 대부분의 나라가 가솔린보다 세금을 적게 붙이고 보험료 할인까지 주면서 디젤차 소비를 자연스럽게 증가시켰고 국내에서도 경유를 가솔린보다 싸게 공급하면서 인기를 끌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료도 싼데 연비도 좋다는 인식이 국내에 자리 잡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정말 완벽해 보이는 디젤 차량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디젤 차량에서 배출되는 가스는 수증기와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질소산화물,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검은 매연입니다. 가솔린과 LPG 엔진에서는 공기와 연료를 실린더에 넣고 압축시킨 후 점화 플러그에서 불꽃을 일으켜 폭발을 일으키지만 디젤 엔진 같은 경우 공기만을 압축시켜 고온으로 만든 후 연료를 분사해 스스로 폭발시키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디젤 엔진은 이러한 고온 고압 상태를 만들기 위해 가솔린 엔진에 비해 압축비가 높은데요. 압축비가 높아지면 열 효율이 증가하고 결국 같은 양의 연료를 소비해서 더 높은 출력을 낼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디젤 엔진은 가솔린 엔진보다 한 번에 내는 토크도 높고 연비도 더 좋다는 장점이 있으며, 연비가 좋다는 것은 곧 일산화탄소와 탄화수소가 가솔린 엔진보다 적게 나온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마저도 산화촉매에 걸러지기 때문에 큰 문제라고 보기는 힘들지만요. 물론 여기까지만 보면 디젤 차량의 장점이 두드러지게 보이긴 합니다. 또한 가솔린 차량도 압축비를 높이면 결국 똑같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먼저 가솔린 엔진의 압축비를 높이지 못하는 이유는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디젤 엔진은 자연 발화로 인해 한 번의 연소가 되지만 가솔린 엔진은 점화 플러그에서부터 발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압축비가 높다면 노킹이 발생하여 엔진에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디젤이 환경 파괴범이라 불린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미세먼지라고 부르는 질소산화물 때문인데요. 질소산화물은 원래부터 공기에 들어있던 질소와 산소가 고온의 환경에 노출되면서 만들어집니다. 이 조건 어디서 들은 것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바로 디젤 엔진의 행정 과정에서 필요한 조건이었죠. 고온고압의 환경에서 배출되는 질소산화물과 황산화물을 줄이기 위해 결국 고온고압의 환경을 낮추는 방법으로 EGR이란 장치를 사용하게 되는데, EGR을 쓰면 연소하는 과정에서 산소가 배기가스로 바뀌면서 산소가 적은 상태가 되고, 산소가 적어진 만큼 질소산화물 발생량 자체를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되면 출력도 떨어지고 연비도 낮아지게 됩니다. 디젤 엔진의 장점을 하나도 살릴 수 없는 것이죠. 아이러니하게도 눈에 보이지 않는 질소산화물을 줄이면 매연 배출이 늘어나고, 그렇다고 눈에 보이는 매연을 줄이자니 질소산화물이 늘어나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터진 것이 바로 디젤 게이트인데요. 배기가스 인증시험이 허술했던 틈을 타 성능과 연비를 만족하면서 배기가스 배출량도 만족시킬 수 있게끔 EGR을 조정해왔던 것이죠. 결국 실사용에서는 배기가스 배출량을 만족하지 못함에도 인증시험을 꼼수로 통과해 판매된 사실이 적발되었고, 디젤 차량은 퇴출의 수순을 밟게 됩니다. 물론 디젤 게이트 사건으로 인증시험도 까다로워지고 현재 나오는 디젤 차들은 클린 디젤의 조건을 만족하지만 이미 너무나 큰 부정적인 이미지가 박혀버렸고, 아니나 다를까 이를 치고 나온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로 인해서 내연기관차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기에 승용차용 디젤 엔진은 불명예스러운 퇴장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